오늘로써 제이의 인생 시작이다. 내 간과 쓸개를 내주고 상사들의 마음을 사리라. 내 라이벌 이사원. 저 녀석만 조심하자.
아유, 어디다가 이제 와, 어? 아유, 내가 찾더니 이제, 아유. 야, 이거 내가 찾던 건데. 야, 역시 이사원 최고. 어우, 너무 멋져. 응.
아, 아닙니다. 찾으실 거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말씀만 주세요, 팀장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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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유. 이야. 아.
뭐야.
야, 멋지다.
아니, 뭘 줬길래 팀장님이 저렇게까지 좋아해.
이게, 이게 아주 물건이야. 야, 쓱쓱 썰리는 게 힘이 너무 좋아. <laughs> 이게 다 이사원 덕분이야. 응? 근데 디자인이 좀 너무 단조로워. 좀 더 날렵했으면 좋겠는데.
그것도 제가 서치해서 보고 올리겠습니다.
그래? <laughs> 아유, 듬직하다. 응? <laughs>
그래, 그거였어. 아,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? 그래. 업무량이 많으신 우리 팀장님한테 제일 필요한 건 칼이었어. 쓱쓱 잘 썰리고 단조롭지 않으며 엘레강스한 디자인의 날렵함까지 겸비한 녀석.
제 생각엔 이 아이템이 팀장님에게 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
안전하겠지?
아, 그럼요. 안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거 없어요.
어, 깜짝이야. 야, 그 칼 뭐야?
팀장님이 그토록 찾으시던 쓱쓱 잘 썰리고 디자인이 단조롭지 않으며 날렵한 그거! 칼! 칼!
이런 저, 저, 저 미친 저, 어, 어, 어디, 어디.
아, 팀장님! 거래 완료됐습니다. 찾고 계시던 아이템 불멸의 칼!
<laughs> 역시 이 사람 너밖에 없어. 어? 야, 아, 쟤 좀 어떻게 해봐.
칼이 아니었구나.
왜 그러냐 진짜.
아니, 팀장님, 근데 제가 진짜 팀장님 잘 보려고 했던 거거든요? 팀장님! 팀장님! 아이템 아이디는 아이디팜에서.